네, 안녕하세요. 홀로홀로 나홀로 동현입니다. 네, 오늘은 원주 소금산 간현 관광지에 있는 출렁다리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간현 관광지에 왔어요. 근데 지금 출렁다리까지 가고 있는 길이고요. 한 1.3km? 1.3km 올라가야 된대요. 지금 가는 길에 길목에 이제 입구 초이고요. 근데 가는데 오늘 관광객들이 생각외로 많네요. 오늘 목요일인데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와, 여기 관광지다 보니까는 약간 외국인 분들도 많이 오시고, 예, 일반 어르신들이 많아요. 젊은 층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들어가는 입구 뭐 보여드릴 건 딱히 없고, 한번 보여드리자면 한번 볼게요. 보여드리자면 지금 입구 초예요. 요 앞에 보이시는 게 네일파크고, 네일파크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그냥 밑에 강이 있고 네일파크 있고, 여기 쭉 보면 차 지나가고, <laughs> 네. 그다음에 아직은 볼 게 많이 없어요. 예. 더 많은 거는 가면서 좋은 거 있을 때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다시 출렁다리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출렁다리 생각보다 높던데 한 420m? 근데 그게 산하고 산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가? 아, 처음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출렁다리가 왜 출렁다리냐면 그 높은 곳에 다리 하나만 믿고 건너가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출렁출렁 거린다 해서 출렁다리인 것 같아요. 예. 일단 거기 가려면은 입장권 3,000원을 내야 되고, 일단 무임매표기에서 3,000원 끊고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초입이라서 많이 볼 건 없고, 일단 올라가서 출렁다리 한번 보고 내려오면서 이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올라오다 보니까는 먹을 게 좀 많더라고요. 예. 먹는 거, 아, 살 빼야 되는데 한번 밑에서 안 먹고 그냥 원주 집에 가는 길에 길목에서 한번 먹도록 할게요. 네. 그래도 이제 좀 들어가니까는 이제 어린이들도 있고 사람들도 많고, 네. 그래도 끝까지 한번 가봐서 오늘 좋은 구경하고 기분 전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아, 네, 지금 소금산 올라가는 길이고요. 아, 뭐야, 여기 출렁다리 가려면 산을 타야 돼. 아, 근데 지금 계단 엄청 많아요. 계단 엄청 많고, 올라가는 길에 제가 그때 치악산 이후로 웬만하면 산 안 타려고 했는데 너무 정보를 많이 모르고 왔네. 그래도 근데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올라갈 때 못 찍어서 산이 너무 붐벼요. 좌우측으로 너무 많아서 지금 올라가는 길이고요. 지금 계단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더 한 2km? 2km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올라가서 출렁다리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또 시작됐어. 씨. 네, 출렁다리까지 100m 남았어요. 100m. 아, 산 타네, 산 타. 이만큼 올라왔어요, 이만큼. 다 산밖에 안 보이지만 저 밑에가 이제 제가 올라온 길이고, 그래도 이제 100m 가자. 신속히 올라가라. 아, 치악산 이후로 산 안 탈 줄 알았는데 또 타네. 아, 다 계단이에요, 다 계단. 여기까지. 마지막 100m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정상에 올라왔네요. 정상에. 아, 생각보다 많이 안 걸렸어요, 시간이. 근데 여기가 전망대고요. 여기 앞에는 뭐 산밖에 안 보이지만 전망대 가서 한번 사진, 아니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까 보여드린 전망대. 근데 와, 밑에가 다 뚫려있어요. 다 뚫려있어. 야, 씨. 오. 오. 야, 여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이거? 와, 고소공포증 있는데 이거. 어우, 잠깐만. <laughs> 밑에 다 뚫려있어, 다 뚫려있어. 야, 그래도 이게 풍경은 죽여주네요. 여기 간현 관광지 소금산 전망대고요. 지금 여기 서 있어요. 오, 출렁출렁거려 여기. 와, 한번 놀러 오세요. 무서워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 기다려서 사진 찍으실 분. 네. 네, 이제 출렁다리 건널 준비. 전망대 보고 이제 출렁다리로 왔는데요. 아, 사람 엄청 많네. 아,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진짜? 근데 생각보다 저 엄청 막 출렁출렁 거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그래 잘 고정돼 있어요. 근데 건널 때마다 흔들흔들 거리네. 한번 건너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근데 꽤 기네. 야, 길이가 400m 되는 것 같은데 높이는 400 이상이에요. 더 높아, 더 높아 지금. 네, 지금 출렁다리 들어왔고요. 와, 엄청 길어요. 여봐요. 풍경이 사람들 엄청 많네. 오, 흔들흔들거리는 거 보여요? 이거 뛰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사진 찍고 계시니까는 피해서 밖에 전방 보여드리고. 네, 오, 아, 이게 건널 때마다 출렁출렁 거리네. 처음 와보니까 뭐 알아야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예. 야, 저 끝까지 돼 있어요. 이렇게 끝까지 한번 가봐야겠죠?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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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 많이 나오면 안 되니까. 네. 이거 지금 다리 건너고 있는데, 기분 뭐하네 이거. 느낌 이상해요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아. 어, 잠시만요. 지나가겠습니다. 네. 오, 오, 높아. 꽤 높아요. 사람들도 많고, 아유, 어르신분들이 되게 경치 보러 많이 오시네. 이게 바깥 구경하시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오면은, 예, 높고, 예, 무섭기도 하고, 예. 하지만 그래도 안전을 믿고, 뭐 사람들 많이 건너니까는, 그거 아니야? 중간 다리 팍 끊어져가지고 쫙. 아, 그래, 출렁다리 괜찮네요. 예. 처음 와봤어요, 처음. 처음 왔는데, 그냥 딱 출렁다리랑 그 전망대 보러 오는 것 같네. 그냥 딱 경치 보고, 맑은 공기 쐬고, 약간 좀 어른분들이랑 오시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간현 관광지에 위치해 있고요. 한번 다들 가족분들 아니면 또 뭐 애인이나 뭐 아니면 지인분들하고, 저는 나홀로 동현이니까 네, 혼자 왔습니다. 네.
어우, 다리가, 어우, 네, 밑에 보면 완전 어지럽대요.
밑에 보면 완전히 어지러워.
밑에 안 보려고요. 쓰러질까봐. <laughs> 네, 끝까지 한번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출렁다리 중간쯤 왔는데, 어우, 기분 진짜 이상해요. 지금 밑에가 바닥인데 제가 걷는 거 지금 찍고 있어요. 야, 뻥 뚫렸어 다. 이거요. 야, 기분 뭐하네. 꽤 기네. 한 400m. 아, 길이가 400m 된다는 거야? 높이가 400이 아니라. 네. 이거 일방통행인가 보네. 이거 앞 일로 건너서 우측으로 돌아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처음 와봤지만 그래도 뭐 잘 돼 있네. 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건너왔고요. 반대편으로 저 끝에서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근데 야, 엄청 기네. 생각이 엄청 길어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네, 요 정도? 근데 사람들도 많고, 야, 여기 엄청 몇백 명이 올라가면 <laughs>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겠는데? 네, 이제 돌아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건너오면 출구가 있어요. 출구. 아, 입구로 들어와서 출구로 이렇게 나가는데, 네, 바코드 찍네. 바코드 저 아까 입장권 갖다 대면 문이 열려요. 이렇게. 네, 하고, 아, 이렇게 해서 바람길로 해서, 아, 손 정상은 안 올라갈 거고, 네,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출구로 돌아서 이렇게 오다 보면은, 네, 반대편에 저희가 건너온 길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건너와서 돌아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네. 내려갈 때는 뭐 그냥 출렁다리는 아니고 내려갈 때 일반 나무 다리예요, 다리. 그래서 그냥 신속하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려가면서 먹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내려가는 길은 그냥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냥 나무로 된 그냥 다리예요. 근데도 높아요. 뭐 흔들거리거나 그렇게 그런 건 없고, 여기 보시면 다시 출렁다리. 한번 정상, 소금산 정상은 아니지만 출렁다리의 정상에서 한번 간현관광지에 원주의 맑은 하늘과, 네, 한번 지켜보시죠. 크, 멋있지 않습니까? 살아있네. 아, 다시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네. 아, 네, 아까 올라갈 때 못 찍어줬는데 여기 소금산 올라가시기 전에 보면 이렇게 또 계곡이 있어요. 간현. 네, 이렇게 산 있고 계곡물이 엄청 맑아요. 이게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까? 저 가면 좀 깊은 데 있는데 물이 엄청 맑더라고요. 네, 저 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그나마 좀 잘 보이는데 이렇게 계곡이 있어요. 네, 물도 엄청 깊고 엄청 맑아요. 오죽하면은 여기 물놀이 이용 구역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는데, 네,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딱 보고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을 것들도 많네요. 지금 내려가는 길이에요. 거의 주차장 가는 길 쪽이고요. 가는다 보면 이렇게 많이 노상들도 있고, 네, 많아요. 뭐 약초도 팔고 카페도 있고 많네요. 예. 하고 저 밑에 또 있어요. 밑에 가다 보면은 또 있는데, 네, 이렇게 있어요. 네, 딱히 그래도 그렇게 볼 건 없고 어디 가나 야시장처럼 뭐 핫도그 팔고 뭐 그런 것처럼 다 있어요. 이게 가는 길이고, 네, 저 앞에가 이제 주차장이에요. 이제 또 가다가 또 한번 입구 앞에 하나 더 있거든요. 네, 한번 보여드리고 마지막 딱 영상 마무리 할게요. 네, 이쪽이 이제 주차장인데 여기 편의점 이렇게 있고 뭐 한우집도 있고, 그 반대편 보시면 이 식당들도 쭉 있어요. 예, 다 식당 깔려 있고, 저 맨 앞에가 이제 보시면 주차장. 주차 공간도 엄청 넓어서 괜찮아요. 뭐 주차비는 따로 안 받는 것 같아요. 예, 들어올 때 뭐 끄는 게 없어서 주차비는 안 받고 딱 입장료 3,000원만 내고 출렁다리 올라가시면 돼요. 네, 이제 마지막 이렇게 주차장까지 내려왔고요. 마지막 영상은 저희 감상문으로 <laughs> 딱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장 내려왔고요. 아, 좀 많이 걸어서 그런지 약간 좀 피로해서 약간 좀 이렇게 앉아서 쉬었다가 여러분한테 마지막 영상 이렇게 남기고 집으로 복귀할까 해서 이렇게 또 앉아 있습니다. 예. 먼저 이렇게 소금산 오늘 오게 되었는데, 예, 뭐 딱히, 네, 정리를 하자면요. 먼저 첫 번째, 연령대는 어르신분들이 많아요. 보통 40대 분들에서 60대, 그리고 그 이상 약간 어르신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젊은 20, 30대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오늘 그래도 두세 명? 네, 젊은 분들은 많이 봤는데, 그리고 이제 외국인 관광객들도 좀 있어요. 버스도 엄청 많이 오고, 예. 정리하자면 일단 나이는 그렇고, 그리고 분위기는 그냥 내가 볼 땐 산책 코스예요. 산책 코스. 예, 소금산이다 보니까 산이잖아요. 산책하면서 약간 좀 연인들끼리 데이트하기 좋고, 또 가족분들과 또 이제 모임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예. 영상을 원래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찍으려고 했는데 좀 제한된 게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는, 아, 이게 제가 이게 거치대를 들고 다니면서 찍기가 되게 애로하더라고요. 예. 계속 이렇게 한 줄로 쭉 서서 올라가고, 예. 계단 하나에 좌측엔 내려오시고 우측에는 올라가시는 분들, 예. 우측 통에 항상 써져 있고, 예. 그래서, 네, 제한돼서 이게 좀 오늘 영상은 그냥 시작할 때 부분과 올라가서 이게 좀 찍었어요. 예. 하고 이제 가족분들이 많이 오니까는 뭐 사진 찍기는 진짜 좋아요. 연인들 또는 가족들끼리 사진 찍기는, 가족들하고는 왠지 오면 안 돼. 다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경치가 좋고 이게 배경이 이쁘니까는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영정사진 찍으러 왔다고 그렇게 말하는데 좀 피곤하더라고요. 약간 아, 예. 저는 엄마 아빠 모시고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소리 하시는 거 아니야 또? 예, 엄마 아빠 안 그럴 거죠? 예, 안 그럴 거라 믿고, 예, 나중에는 가족끼리 한번 이제 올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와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냥 산책, 데이트 코스 하긴 좋고, 예, 혼자 이렇게 와서 이제 좀 맑은 공기 쐬면서 기분 꿀꿀하고 우울할 때 이렇게 스트레스 풀기에 기분 전환하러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냥 소금산 출렁다리 괜찮은 것 같고, 처음 이렇게 와봤지만 크게 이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예. 근데 시간은 보통 한 원주 제가 단계동에서 찍고 왔는데 11km 찍혔거든요, 내비게이션에. 그러니까 한 15분 정도 잡고 올라가는데도 코스 짧아 한 500m? 네, 올라가는데 한 10분, 내려오는데도 한 10분, 네, 구경하는데 10분, 네, 1시간이면은 소금산 출렁다리까지는 수월하게, 예, 보지 않을까, 신속하게, 예, 항상 신속하잖아요. 예. 그리고 정상이 또 올라가는 게 있어, 소금산 정상. 근데 산은 <laughs> 치악산 이후로 안 가고 싶어가지고, 네. <laughs> 출렁다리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데이트하고 이렇게 연인들끼리 오기 좋고 가족들끼리 오기 좋고, 예. 예, 저는 나홀로 왔고, 예, 나홀로 동현이잖아요. 네, 나홀로 왔고, 뭐 그리고 가격도 3,000원밖에 안 해요. 입장료를 올라오면서 무인매표기가 있어요. 무인매표기에 이렇게 3,000원씩 카드 넣고 하면은 이게 손목, 제가 지금 차고 있는 것처럼 이게 손목 팔찌가 나와요. 예. 근데 팔찌 나오면서 원주사랑 상품권 2,000원짜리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 상품권들을 아까 내려오면서 가게들 보여드렸잖아요. 예. 그런 데도 다 사용할 수 있고, 먹을 것도 많아요. 뭐 배고파서 뭐 밥 못 먹고 오신 분들도 여기서 식사하시고 되고, 뭐 내려와서 올라갈 때 힘드니까는, 아니 내려와서 드신 분 때문에 내려오면서도 다 있으니까 이렇게 드셔도 되고, 그 상품권도 있으니까는 좀 더 이렇게 식사를 저렴하게 하지 않을까. 그리고 무인매표기들 뭐 이렇게 저는 몰라서 이렇게 딱 주차장에 바로 끊었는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올라가면서 매표소가 한 4-5개는 되는 것 같아요. 예. 올라갈 때 하나 있고, 중간 부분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출렁다리 입구에 하나 있고, 중간중간 있으니까는 뭐 표 못 끊었다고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올라가면은 다 다리 앞에서 매표소도 있고 유인 매표소도 있고 하니까는 걱정 안 하시고 놀러 오시면 됩니다. 예, 원주 간현 관광지에 위치하고 있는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네, 안 오신 분들 한 번씩 와봤으면 좋겠고요. 뭐 소개 영상 뭐 그렇게 화려하게 찍진 않았지만, 예, 그래도 한번 이렇게 동현이가 한번 와보고 싶어서 온 김에 이렇게 영상 찍은 거니까 그렇게 알아봐 주시고, 네, 좀 더 좋은 영상으로 항상 찾아뵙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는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고요. 항상 나홀로동현 구독과 좋아요 컥컥 찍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안녕.